이 번. 이번에는 이 번을 할 겁니다. 여기 있는 숫자, 여기 있는 숫자, 여기 있는 숫자, 여기 있는 숫자가 있습니다. 천의 자리 숫자를 에이 원이라고 하고요. 맞죠? 백의 자리 에이 투, 에이 쓰리, 에이 포 요렇게 나왔습니다. 그죠?
응,
그런데 택해준 숫자가 앞에 녀석이 더 큰 게 몇 가지냐 이 말이야. 자, 이, 삼, 일, 사 요런 녀석이 있어요. 됐어요? 그럼 얘가 앞에 녀석이 크죠? 됐니? 얘는 어떻게 돼요? 앞에 녀석이 요렇게 항상 세 개밖에 없지. 칸이 연결고리가. 그럼 앞에 녀석이 큰 녀석이 요거 하나밖에 없지. 그래서 요때는 x가 일이다 이렇게 되지.
응,
여기서 힌트를 줬어요. 삼, 이, 사, 일 요렇게 됐어요.
응,
됐니? 그럼 요건 어떻게 돼? 앞에 녀석이 큰 게 요거, 요거지.
응,
요거는 안 되죠. 그래서 얘가 이가 나오더란 말이야. 돼? 그래서 우리가 요 녀석에, 자, 요 표를 한번 그려볼게요. 표를 그리니까 샥, 샥 봤더니 x가 영 개 있는 경우도 있을 거고 한 개, 두 개, 세 개 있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. 세 개 있는 경우는, 영 개 있는 경우는 일, 이, 삼, 사밖에 없습니다. 요렇게 전체 일, 이, 삼, 사를 나열하는 경우 수가 사 팩토리얼 스물네 가지죠.
음,
영 개인 경우는 일, 이, 삼, 사밖에 없지.
응,
그래서 얘는 뭐 이십사분의 일 이렇게 됩니다.
일,
또 세 개인 경우는 사, 삼, 이, 일 요거밖에 없겠죠. 얘도 이십사분의 일입니다. 우리 여기서 하나가 힌트가 된 게 일, 이, 삼, 사를 쓰세요. 그죠? 반대로 나열하면 사, 삼, 이, 일이지. 숫자를 바꿔치기 한번 해봅시다. 사는 일로 바꿔치기 하고 일은 사로 바꿔치기 하고 삼은 이, 맞지? 이는 삼, 요런 식으로 요 순이 아니라 요 역순으로 바꿔치기를 한번 해봤어요.
음,
그랬더니 요 녀석은 어떻게 되지? 앞에 녀석이 큰 게 되지. 요쪽, 요쪽은.
네,
요쪽, 요쪽은 반대로 되지. 네? 그래서 항상 요거를 요런 식으로 숫자를 바꿔치기 하면 요게 한 개 나오는 게 두 개가 나온단 말이야. 하나다. 그럼 우리는 뭘 알아?
요 녀석의 개수랑 요 녀석의 개수는 똑같이 나온단 말이야. 한 개 나온 녀석을 바꿔치기 해버리면 돼? 그러면 전체 얘가 스물네 개죠.
음.
스물네 개 중에 뭐 두 개를 빼버리니까 스물두 개 남지.
네.
그럼 얘가 열한 개, 얘가 열한 개 요렇게 남는다는 소리야. 어? 내가 이렇게 풀어줬는데 말이야. 풀이도 똑같이 풀었어. 아이 짜증나. 요렇게 됐어?
네.
<clears throat> 요 확률이 일, 십일, 십일, 일 대칭이지? 그러면 항상 요 가운데 일 점 오 얘가 평균이 나옵니다. 알겠니?
음.
맞지? 우리 분산은 어떻게 풉니까? 이엑스의 제곱 맞지?
음.
빼기 평균에 어떻게 됩니까? 전체 제곱 이렇게 나오겠지?
네.
그럼 얘 이엑스 제곱은 좀 노가다 해줘야지. 영의 제곱 곱하기 확률 더하기 일의 제곱 곱하기 확률 더하기 이의 제곱 곱하기 확률 삼의 제곱 곱하기 확률 맞니?
어.
빼기 평균 일 점 오가 얼마니? 이분의 삼이니?
네.
요거가 얼마지?
사분의
평균의 제곱이니까 사분의 구 이렇게 되겠지?
음.
얘는 이십사분의 십일 더하기 사십사 더하기 구 이게 얼마야? 젠장.
육십사.
아?
육십사.
요거 요거 다음에 이십이지. 이십사분의 육십사. 팔로 나눠. 팔, 삼, 이십사. 팔, 팔이 이렇게 되지?
네.
얘랑 얘랑 통분시켜. 십이분의 맞지?
삼십이.
삼십이 빼기 이십칠. 맞니?
네.
십이분의 오 요렇게 되겠지?
음.
그래서 요거 두 개 피큐 아래 십칠 요렇게 되겠지, 그지?
네.
얘가 정답이 됩니다. 쉽죠?
음.